안녕하세요. 김대복 대표입니다. 트럼프의 미친 관세가 아시아 시장을 강타했지만 국내 시장은 전약 후강의 흐름을 보이면서 갭하락 양봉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잘 청취하시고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침에만 하더라도 미국의 나스닥이 4%까지 급락하는 시장 흐름이 나왔는데, 우리 시장은 일단 국내 기관의 매수가 유입되면서 갭하락하고 양봉을 만들었습니다. 오늘 시장은 이 미친 관세의 어떤 핵심은 무엇이고, 그 다음에 지금 현재 갭하락 양봉의 의미는 무엇이냐. 결국은 이 패닉 현상이 어떻게 보면 가져올 새로운 어떤 바닥은 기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첫 번째, 미국에서 지금 현재 발표했던 지금 현재 관세 폭탄, 이 관세 폭탄은 다른 것보다도 이렇게 이해하시는 게 좋아요. 이 흐름을 이해해야 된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 관세가 결국은 두 가지를 이해해야 되는데, 첫 번째 이 관세에 주는 의미는, 첫 번째 우리나라가 50% 관세가 부과되고 25%를 부여했다는 점이죠. 일본도 24%고 중국이 34%입니다. 여기에서 이 관세 폭탄에 미국에서 의미로 정했던 요 관세를 지금 현재 숨어있는 비밀을 아셔야 된다. 그것은 뭐냐면 미국이 트럼프가 이 관세를 계산할 때 이 관세는 상품 수지 미국에서 적자액 여기에다가 이제 자기네 국내 상대국이 자기네 물건을 수입하는 수입액으로 나눈 겁니다. 결국은 그 얘기는 지난해에 660억의 미국이 한국의 무역 적자가 났는데, 실질적으로는 지금 현재 이 적자액에 한국으로 수입했던 수입액, 이게 기본적으로 이 수입액을 지금 현재 나눈 거죠. 그래서 결국은 이게 50%가 되었다는 것이고요. 수입액은 지금 보시면 1315억이니까 이게 50%라는 것이고요. 그래서 결국은 적자액을 줄이려면 적자액을 줄이려면 미국의 상품을 한국이 많이 사주거나 LNG나 이런 것들을 많이 사주거나 아니면 이제 그 미국의 그 수출하는 그 수입액을 늘리는 거, 미국이 수입액을 줄이는 방법은 현지에서 물건을 생산해서 팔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보면 이 단가, 이게 지금 현재 그 비율이 낮아질 수 있다 이렇게 보겠고요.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여기 25%라도 이제 상대국의 어떤 우리하고 경쟁력이 있는, 뭐 예를 들어서 대만이 32%이고 일본이 24%라고 중국이 34%라면 우리는 여기에 경쟁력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크게 영향이 없다고 이렇게 보는 게 좋겠고요. 또 가장 중요한 건 이번에 스코트 베센트 재무장관이 보복을 하지 않는 한 상호 관세율은 상한선이라는 것이고, 이 상한선은 협상의 여지가 있다는 거예요. 즉 한국은 25%의 관세를 냈지만 협상을 잘하면 20%도 되고, 기본이 이 보편관세의 기본은 10%니까 낮출 수 있다. 이렇게 보면 해지 이 흐름이 단순하게 좀 나쁘지만 않다. 그리고 아주 공격적이지는 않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지금 이게 미국 시장의 어떤 바톤이 갔을 때 미국에서 얼마만큼 충격 파장이 낼 거냐, 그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보겠고요. 오늘 우리 시장에서 조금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은 이런 거죠. 코스피가 이제 하단에서 지금 보시면 갭하락하고 양봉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갭이 떨어졌다가 이렇게 반등에 들어온 거죠. 여기 갭을 다 못 메웠잖아요. 그렇지만 시장은 이렇게 하락하는 데서 여기가 변화일이 되는 거고요. 변화일이 되는 거고, 이 갭을 메우는 시장 흐름이 되면 여기 갭을 메우는 이런 흐름이니까 이 내려오는 힘과 올라오는 힘이 맞부딪히는데 약간 아직까지는 좀 부족함이 있지만, 그러나 <clears throat> 코스닥은 다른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코스닥은 오늘 갭하락 양봉이 나왔는데, 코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밑둥치에서 이 갭에서 이 갭을 완전히 메웠단 말이에요. 갭을 완전히 메우니까 이건 여기가 변곡일이 되는 거고, 여기 669가 아래로 눌려서 잘 안 깨면 시장은 매도는 약화돼서 위로 이 흐름을 넘어가는 이런 시장 흐름들을 나올 것이다. 저는 이렇게 내려왔던 이 흐름을 이번에 이 양봉으로 돌파한다고 생각하면 지금 추가적으로 미국 시장이 약화돼서 내려오는 자리는 좋은 매수의 구간이 될 것 같아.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뭐 거듭 말씀드리지만 그 시장은 공포에서 이제 새로운 어떤 꽃이 피는 것 같아 이렇게 보입니다. 하지만 내일 우리나라는 또 탄핵의 선고라는 것이 또 남아있기 때문에 11시에 이게 인용이든 기각이든 나오게 되면 한 번 더 우리 시장을 한번 흔들 수 있는 이런 재료가 될 수가 있다. 그러나 이것은 어쩌면 관세 폭탄이 나오고 우리가 불확실, 그러니까 이 탄핵에 대한 이런 것들이 불확실성 해소로 사라지는 순간에 우리 시장은 저점을 찍고 돌아설 것 같다. 그러면 내일 시장 흐름에서 추가적으로 여기서 관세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을 계속 매수해야 되느냐, 아니면 트렌드를 가지고 있는 종목군들을 매매하느냐 고민이 많이 있잖아요. 이번에 이제 관세를 사실은 관세의 영향을 받지 않았던 건 조선과 방산이고, 그 다음에 엔터 관련주들이었다고 보면 이들 종목 중에서 한 종목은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낙폭 과대에 있었던 종목군들 중에서 성장성이 있는 종목군들, 특히 2차전지가 많이 빠졌는데 2차전지는 어저께 에코프로를 말씀드렸는데 장중에는 그래도 부분적으로 올랐잖아요. 근데 실질적으로는 성장성이 있는 종목으로 가져가는 게 좋겠다. 그래서 내일 공략은 저는 엔터에서는 SM, 그 다음에 이제 반도체에서는 지금 이제 제주 반도체를 노려보는 전략이 좋겠고요. 2차 전지는 역시 46 시리즈의 MOT가 좋아 보인다. 그러면 이들 종목군들을 한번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SM이고요. 자, SM은 가격상으로는 좀 부담스러운 자리에 있습니다. 가격상으로 부담스러운 자리에 있고, 여기 이렇게 내려와서 올랐다가 지금 이제 사음봉 맞고 양봉으로 이렇게 장대 양봉으로 돌렸거든요. 그러니까 시장은 지금 현재 이게 아랫단으로 10만 원대이기 때문에요. 10만 8천 원이기 때문에 10만 3천 원 이하로 만약에 추가적인 조정은 매수이다 이렇게 저는 봐요. 그렇지만 11만 원대 이제 넘어가면 이게 신고가 랠리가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지수가 반등의 흐름을 보이면서 2500선을 넘는 자리가 나온다면 고가 랠리를 하면서 따라가도 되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조정할 때만 매수하는 전략이 좋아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두 번째 종목은 제주반도체입니다.
제주반도체는 낙폭 과대에 따른 반발 매수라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미 주가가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이미 주가가 많이 빠졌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서 N자형으로 빠져 있기 때문에 지금은 그 시장은 여기에 과도한 매수에서 지금 이제 과매도 영역으로 다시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지금 현재 흐름에서는 매수에도 큰 무리는 없다. 12,600원 이하에서 12,000원까지 매수하고 위로는 15,000원까지 열어두는 스윙, 단기 스윙 전략 좋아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마지막은 지금 현재 그 MOT, 지금 최근에 연속적으로 우리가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고요. 이 종목은 뭐 약간의 가격 부담은 2차전지 안에서 있는 종목입니다. 하지만 이 종목은 지금 이제 가격대는 9,300원대에서 매매해서 10,500원 정도까지 열어두는 이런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니까 내려올 때 매매하고 그 위로 10,500원대를 기다리는데 하여간 9,500원에서 9,300원 사이에서 매수하고 10,500원 이상에서 짧게 끊어가는 전략 유효하겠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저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내일부터요, 이제 오픈마켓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실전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아침 7시 50분부터 8시 20분까지 10분간은 미국 시장이나 국내 시장에서 점검해야 될 사항을 말씀드리고, 8시부터 8시 20분까지는 그 800개 종목의 이제 대체거래소 종목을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짧게 단기 실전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이 있으면 이걸 매일매일 여러분들과 함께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 내일 뵙겠습니다.